하시는 메이크업마다 분위기 소화가 진짜 대박이신데.
근데 사실 전 꽤 자주 망합니다. 오늘은 그 수습법인데요. 이날 메이크업 끝나고 싹 돌았는데 진짜 너무 이상한 거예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다급하게 뭐라도 얹어보는데 그냥 답이 없는 거였죠. 불안했는지 급하게 치트키를 꺼내드는데요.
심지어 생활하는.
이런 큰 파츠는 머리카락에 고정합니다. 뒤쪽에 쫑쫑. 자, 문제는 얼굴 쪽인데 꽃잎을 얼굴에 붙이자니 너무 거대해. 그래서 귀에 꽂기로 했는데요. 이제 몸쪽에 백합 들어오시고 안개꽃은 아웃. 전보단 낫지만 여전히 심심하죠. 그래서 꽃의 암술 수술대를 잘라서 입에 문다면 오! 이제 보니 이 꽃잎이 떨어질 것 같길래 떼서 머리로.
그래서 이제 만족하세요?
잠깐만. 조명만 조금 더 해주면 before after입니다. 늘 끝까지 다듬으면서 조금이라도 어울리게 만든답니다. 사진 보정까지 곁들이면.
멱살 잡고 컨셉 끌어올리기 성공.